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 번호는 공일공 이이일팔 팔일삼오입니다. 회원가입 문의는 이쪽으로 해주시면 되고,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뭐 어렵지 않고, 아, 그리고 기훈TV 지금까지는 카톡방을 통해서 리딩을 해왔었는데 이 카톡방은 이제 폐쇄가 됩니다. 칠월 이십팔일 날 아예 이 방 자체가 없어져 버립니다. 아예, 아예 세상에서 사라져 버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 종목 추천방도, 어, 요 부분에서 사라집니다. 이렇게 사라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이 카톡방, 아, 아직까지 이 이동을 하지 않으신 이런 우리 회원님들은 이 카톡방에서 이동을, 어, 이번 주 내일 모레까지 다 진행을 좀 해 주시기를 바라고, 다음 주부터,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이제, 예, 텔레그램을 통해서 리딩이 됩니다. 이 카톡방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 활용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예, 좀 알고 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 문자로 저한테 이렇게 궁금한 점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대물 에이치엘비죠. 대물 HLB 고점 매도가 필요한 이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뭐 벌써부터 매도 이야기를 하느냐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항상 이제 미리 이 시나리오를 짜고 준비를 미리 해놓을 필요가 있다. 언제 갑자기 이 이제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 이런 의견을 제가 드릴지는 모릅니다. 언제 갑자기 드릴지는 제가 미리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이 상황에 따라서. 자, 지금이다 싶은 이런 부분이 확인이 되면은, 아, 강력한 이 시그널이 오면은 그때부터 이제 제가 드릴 겁니다. 자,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이게 이런 뭐 드리블이 좀 필요한데, 자, 요게 이제 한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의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이제 대물들, 대물 종목들은 그렇다. 이 대물 종목들의 흐름에 대해서는 이런 부분을 또 경험을 또 많이 했죠. 경험 많이 했고, 제가 이제 계속 뭐 이런 각종 소식이나 진행되는 힘과 이런 기세들, 각종 지금 상황들, 이런 부분들과 주가 그리고 시가총액 이런 부분을 잘 종합을 해서 이제 적정한 타이밍에 분할로 매도하고, 그냥 HLB 뭐 매도하고 뭐, 뭐 이제 끝이다 이런 게 아니고, 에이치엘비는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좋은 상황인데 어느 정도에서는 이 파동을 안 타는 종목은 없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시장은 필수입니다. 이거 지금 경험을 해 보면은 이건 정말 필수다, 필수. 정말로 필수입니다. 자, 정말로 이제 이게 실적으로 아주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없고 조금씩 실적이 계속 성장을 해 나간다. 요런 종목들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그런 종목은 잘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잘 없다. 그리고 이제 이런 재료주죠. 에이치엘비도 재료주고, 그리고 이제 아주 큰 대물, 어, 큰 재료주들은, 에, 그렇다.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 드리블이 필요하다. 매수 매도. 근데 이제 금방 매수하고 금방 매도하고 이런 게 아니고 한 번 날면 크게 날고 매도 한 번 하고 나면은 크게 기다립니다. 참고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자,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 이 사례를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정말 큰 재료를 가진 종목이 에이치엘비죠. 에이치엘비는 어찌 보면 비유를 하자면, 어, 백상아리다. 그야말로 엄청나게 돈이 되는 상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낚시를 하는데 상어 낚시를 하고 있다. 상어는 잡기 힘듭니다. 아, 잡기 쉽지 않죠. 어떻게 이제 너무 욕심을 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붙들고 있다가는 또 갑자기 줄이 끊어져 버려서 아주 급락이 나오는 경우도 있었죠. 이번에 한과 두 방. 뭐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데 중간에 이제 자기가 스스로 줄을 끊어서 놓쳐버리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절대로. 자, 그렇다고 계속 잡고만 있으면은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기만 할 거냐? 또 그렇지도 않죠. 쭉 가다가 한번 내려치면은 에이치엘비는 천지를 진동합니다. 올라갈 때는 정말 무섭게 오르고 내려올 때도 무섭게 천지를 진동하면서 벼락이 치듯이 내려와 버리는 게 에이치엘비죠. 그만큼 이제 재료가 아주 큰 이런 이 기업이다 보니까 이 파동이 아주 크다. 자, 여기에서 우리나라에 또 이제 에이치엘비가 상어라면 고래가 있죠. 대왕고래 테마. 음, 대왕고래 테마가 아주 크게 불었는데 여기는 재료가 이천이백 조짜리 재료입니다. 이천이백 조. 에이치엘비는 영업이익 이조짜리 재료죠. 엄청나죠. 얘는 이천이백 조를 바로 이렇게, 바로는 아니지만 성공을 하게 되면은 이천이백 조라는 이 수치는 정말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다시 나오기 힘든 엄청나게 큰 재료라고 볼 수 있죠. 그게 이제 가스공사를 비롯한 대왕고래, 에, 영일만 시추 뭐 이런 또 종목인데, 요 테마인데, 그래서 이 테마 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이제 큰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을 잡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계속 저는 발전합니다. 계속 공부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작년에 저와 일월 달에 저와 오월 달에 저와 지금의 저는 완전히 다르다. 계속해서, 아, 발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공부를 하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자, 그래서 지금 이 가스공사를 보시면 이제 매수하고 매수를 하고 나서 어, 처음에는 손실이 좀 났습니다. 매수하고. 근데 계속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십 퍼센트 정도 먹고 파는 거 아닙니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계속 기다리고 그러다가 이제 좀 많이 올랐다. 아, 좀 수익 실현 하셔도 됩니다. 일부 수익 실현 하시고 일부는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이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기도 하고 또 십칠 퍼센트 수익이 나기도 하고 또 사십삼 퍼센트 수익이 나기도 하죠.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기도 하고, 비중을 갖다가 또 이제 이런 분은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내고 비중 이분의 일로 축소하고 계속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리스크도 좀 관리를 하면서 수익도 챙기고, 그리고 또 가장 크게 수익 난 부분에 대해서 인정해 주신 분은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고 또 사십팔 퍼센트까지도 수익이 났죠. 자, 이 정도까지 계속 끌고 갔습니다. 이 정도까지 계속 끌고 가면서 중간에 조금 일부는 좀 매도를 하셔도 된다. 자, 이런 부분들까지 해서 수익이 아주 크게 났죠. 그리고 중간에 한번 잘라서 여기서 마지막 베팅 한번 하고 여기서 먹고, 이것도 이제 구 퍼센트나 수익이 났죠. 마지막 베팅하고 나서, 자, 그 다음에 고점을 육만 사천오백 원이죠. 육만 사천오백 원. 여기 마지막 베팅 한번 하고 나서 요거는 그냥 이제는 한국가스공사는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이렇게 실력이 대단하시네요. 신뢰감 느낍니다. 이렇게 이제 많은 글들을 이렇게 써주셨는데, 이것도 이제 수익이 상당히 많이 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이. 상당히 수익이 많이 났죠. 그리고 HLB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사만 팔천 원대 매수입니다. 매수. 매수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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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하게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혹시라도 이제 겁을 낼 분들이 있을까봐 우리 지인들한테 전화 다 돌리고 바닥에서 매수 지금 할 때입니다. 겁먹지 말고 매수하세요. 자, 이렇게 계속 제가 알려드려서 HLB 바닥권에서 오만 원 이하에서 다시 매수를 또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했는데 지금 결과를 좀 보면은 아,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자, 가스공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매도 시그널을 드린 게 쭉쭉 올라서다가 이제 시총이나 여러 가지 이런 예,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 감안했을 때 여기서 매도 신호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거의 오만 구천 원 이상에서 매도입니다. 매도. 어, 전부 다 매수, 매도하세요. 여기서 가, 다 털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아주 강력하게 좀 알려드렸었는데, 뭐 팔고 말고는 본인이 판단하는 겁니다.
파신 분도 있고 안 파신 분도 있겠지만 이제 따라오신 분들은 수익이 거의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수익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뭐 왔다 갔다 왔다 했지만 다 버텨내고 여기서 매도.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잡아서 여기서 한 번 더 매도하고 마무리셨다. 이제는 이거 보지 마십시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요날 이날 매도가 한 번 더 이 단타로 들어가서 단타를 한번 수익을 내고 나서 그 다음날 이 모습을 딱 보고 이 모습을 딱 보고 이거 안 좋으니까 매도하십시오. 매도. 매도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자, 안 파신 분들이 또 뭐 있을까봐 있겠죠. 안 파신 분들이 있을까봐 아, 매도가 좋습니다. 이런 시그널이 나오면 일단은 욕심내기보다는 일단은 이 좀 중립을 좀 지키시고 수익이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면 많이 난 거니까 뭐 그것도 막 이 주 만에 오십 퍼센트 난 거죠. 그러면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나머지는 그냥 다른 사람에게 내가 좀 남겨준다 이 생각하시고 그냥 관대한 마음으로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매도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매도가 좋습니다. 매도. 계속. 근데 그 다음날 또 올라가죠. 이 점 오 퍼센트 올라갔지만, 어, 올라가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라고 했고, 여기서 시작을 하고 이렇게 육 퍼센트가 내렸지만 이거 별로 모양이 좋지 않습니다. 매도하십시오. 매도. 매도하십시오. 매도. 여기에서 매도했어도 뭐 괜찮죠. 그래봤자 오만 구천 원이니까 여기 고점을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급등을 하는 주식은 쭉 급등하다가 한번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 이렇게 하는 이런 상황인데, 여기 육만 사천오백 원 이걸 보면은 여기에서 시작해서 육 퍼센트 내려가는 모습 보면은 이 매도 절대 못합니다. 이게 매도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다 라고 하시면 지금 내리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내리고 올라가는 척 하다가 내리고 이렇게 해서 쭉 내렸죠. 여기서 이만큼 내려온 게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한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보시면 고점이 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하락이니 고점 대비해서 지금 십구 퍼센트 하락이죠. 그리고 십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이 저점까지 하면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사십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죠. 여기 고점까지 한다면 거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일어나는 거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 언저리에서 매도를 한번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지켜보는 겁니다. 지켜보는 거다.
근데 얘가 이제 재료가 아직 죽진 않았죠. 죽지는 않았다. 그러면 여기에서 요 이제 타점을 잡아서 매도를 하고 다시 이제 타점을 잡으면 되는 거예요. 다시, 다시 잡으면 된다. HLB는 어떻냐? HLB도 보시면 엄청나게 올랐죠. 십이만 구천까지 갔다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갑자기 돌발 상황이 나오면서 아, 이틀 동안 육십 퍼센트 내리죠. 육십 퍼센트 하락하고 다시 여기서 그 육십 퍼센트가 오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물들은 오르고 내리는 게 거의 오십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특별한 이벤트가 아무것도 없으면 그 정도 안 됩니다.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되는데 큰 이벤트가 있으면 이게 크게 크게 움직이는 게 대물들의, 대물의 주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되는 이유가 이런 종목들은 엄청나게 큰 세력들이 엄청나게 큰 돈을 가지고 움직이는 겁니다. 재료들이 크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이 올라가는 추세를 타고 있죠. 자, 이렇게 타고 있는데, 이제 어느 시점, 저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계속 이제 뭐 매일매일 생각을 하고 시나리오를, 예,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데 그 시나리오를 짜놓고 그 시나리오대로만 한다, 이렇게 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일단 어느 정도의 시나리오를 짜놓으려면 엄청나게 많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각을 많이 해놓고 경우의 수를 많이 준비를 해 놔야 된다. 그렇게 준비를 해놓고 나서, 어, 지켜보는 겁니다. 계속, 계속 지켜보는 거다. 계속 계속 지켜보다가 이제 어떠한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 이제 HLB에 대해서는 어, 이제 거의 뭐 파악이 뭐 거의 끝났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제 어느 시점이 되었을 때 매도를, 예를 들면 여기죠. 여기도 아, 정말 안타까운 게 이건 모릅니다. 모르지만 여기서 매도를 해놓고 좀 참아보자 참아보자 라고 해서 십이만 원에 매도하고 이거 사만 팔천 원에 잡았다. 그럼 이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주식수로만 따지면 주식수가 두 배 이상 늘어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지금 HLB 지금 계속 진행이 쭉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시점이 되면은 이제 또 변동성이 좀 크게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온다라고 나름대로 시나리오를 좀 짜놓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시나리오를 좀 짜놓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HLB의 이 상황은 좋습니다. 지금 겁먹을 이유는 별로 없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크게 겁먹을 이유는 없는 상황이나, 그러나 이제 항상 준비는 해야 된다. 항상 준비는 필요하다. 자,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이제 이런 드리블이라고 하죠. 드리블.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드리블을 좀 해야 되는데, 이런 이 대물들은 드리블을 여기서 팔고 사고 팔고 이런 게 아니고, 어, 타이밍 잡아서 팔고 나면은 그 다음에 올라가든 말든 계속 이제 시간을 지켜서 기다려봐야 됩니다. 팔고 나면은 더 올라가면 뭐 할 수 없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비중을 조절을 하면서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하락을 이제 막 여기서 팔았는데 더 올라가지고 그냥 지켜보는 겁니다. 그냥. 그리고 쭉 내려와서 뭐 여기에서 살 수도 있겠지만 사고 팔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런 거가 하나 오면은 아주 큰 기회가 다시 한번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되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지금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는데 HLB가 갈 방향과 주가 그리고 각종 사건들이 이제 앞으로 다가올 텐데 그런 부분에 따른 이제 매도 타점, 그리고 다시 기다렸다가 매수 타점, 자, 이런 부분들을 병행을 좀 해 줬을 때 이 대물들의 움직임, 이런 큰 움직임을 보이는 종목들은 거의 한 오십 퍼센트까지도 움직이더라. 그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우리나라 국장은 정말로 여러 가지 케이스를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요거 이제 원전 수주를 했다라고 했을 때 이 개인 투자자들 상당히 이거 흥분해서 들어갔을 겁니다. 특히 이제 신용미수까지 서서 들어간 개인들이 있을 텐데, 신용미수는 우리나라 장에서는 신용미수 쓰는 거는 절대로 좋지 않습니다. 절대로. 워낙에 이게 외인하고 기관들의 힘이 너무나도 강력하고 개인들이 어느 정도 신용을 썼다 이런 걸 다 알기 때문에 투명 유리지갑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용미수 썼다 그러면 어떻게든 다 틀립니다. 어떻게든. 자, 여기에서 이제도 이렇게 큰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가가 십이 퍼센트, 고가 십칠 퍼센트까지 보냈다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십팔 퍼센트 내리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사 퍼센트 내립니다. 자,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정도 폭락이 나와버리는 흐름이 나오더라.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어느 정도 하락이 일어나고 나면은 다시 매수 타이밍이 또 오겠죠. 그래서 이제 크게 크게, 예, 타점을 잡아야 되는 게, 예, 또 우리나라의 또 실적으로 계속하는 이런 종목은 좀 다릅니다. 그런 것들은 올라봤자 뭐 일, 이 퍼센트, 내리면 일, 이 퍼센트 보통 그렇게 움직이다가 좀 한번 많이 움직이면 오 퍼센트 이 정도 움직이죠. 네, 그런 게 아니고 아주 큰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이 진폭이, 어, 상당하다. 이런 부분을, 어, 우리나라 증시에서는 이런 부분을 좀 알고 있어야 되겠구나. 이런 게 좀 필요합니다.